안녕하세요. 같이놀자 몽키골프 이영민 프로입니다. 오늘은 테일러메이드에서 풀세트가 나왔어요. RBZ speed lite라고 보셨죠? 이게 지금 가성비가 참 좋은 클럽으로 지금 나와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남자채 여자채, 그래서 남자채는 9,500불, 한 130만 원이 조금 넘는, 요거는 이제 9,000불이니까 한 110만 원이 채 안 되나요? 그 정도 대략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남자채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드라이브와 우드, 하이브리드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6번부터 샌드까지 있는데 피칭하고 샌드 사이에 갭 웨지는 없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초보채다 보니까 굳이 갭 웨지까지는 쓸 일이 있을까라고 테일러메이드에서 생각을 깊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드가 하나 더, 하이브리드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요 두 가지 하이브리드가 사실 6번까지는 누구나 좀 쉽게 치는데 긴 채들을 좀 쉽게 치라고 우드가 남자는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퍼터까지 해서 11개가 지금 세트입니다. 가방까지 포함해서요. 금액이 9,500불. 여자 같은 경우는 지금 10개 세트인데요. 마찬가지 6번부터 샌드같이 갭 웨지가 없어요. 우드, 하이브리드, 그리고 드라이버, 우드, 하이브리드, 그리고 퍼터에서 10개로 해서 9,000불에 지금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이 채를 이제 제가 간단하게, 채가 레귤러다 보니까 이 레귤러에 맞는 스피드로 제가 한번 쳐볼 거예요. 치면서 이 느낌이 어떤지도 좀 전달해 드리고요. 이 가성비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남자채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테일러메이드 남자채 퍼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퍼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mallet형입니다. mallet형으로 헤드가 약 45도 이렇게 degree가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퍼터는 어떻게 다닌다고 그랬죠? 이 퍼터는 일자로 다니는 게 아니라 약간 in to in으로 다니는 스트로크 하는 사람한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요 mallet 퍼터의 특징이 뭘까요? 직진성이 좋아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보니까 어드레스도 되게 잘 나오네요. 사실은 저는 제 개인적으로 풀 세트에 들어가 있는 채들은 조금 일반 기성채들보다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테일러메이드에서 나오는 MO3이라는 헤드 모양이네요. 다시 한번 셋업을 해보면 되게 반듯하게 잘 생겼어요. 좋은 것 같아요. 자, 퍼터는 제가 봤을 때는 합격인데 그래도 퍼팅 감을 한번 제가, 이건 2piece 3슨, 요거는 3piece, 4piece입니다. 타이틀리스트. 제가 감을 한번 살짝 느껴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와, 완전 소프트해요. 이 테일러메이드가 이 맞는 순간에 그 부드러움이 너무 좋아요, 지금. 와, 투피스를 치는데도 되게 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이 페이스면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감이 좋다는 건. 공은 투피스, 쓰리피스 정확하고, 투피스는 딱딱하고 쓰리피스는 좀, 쓰리피스, 포피스는 이렇게 부드럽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걸 감안해서 공을 쳤는데도 투피스를 치는데도 불구하고 소프트가 너무 소프트하고 부드러웠어요. 그래서 전 제가 봤을 때는 야, 이거 초보들이 한테 이렇게 이런 저가의 좋은 채들이 세월이 좋은 것 같아요. 점점 좋은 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퍼트 합격. 자, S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S채를 한번 셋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장갑 우리 한국 사람들, 아시아 사람들이 23이 보통인 것 같아요. 작으면 22, 23, 좀 크면 24가 일반적인 손의 크기인데 이 손 크기에 맞는 너무 적절한 그립 굵기 RBZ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드레스 했을 때 일단 헤드가 오버사이즈 좀 큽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해요. 헤드가 너무 작으면 사실 초보자분들한테 부담스러운데 헤드가 커서 셋업 자체가 되게 편하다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6번 아이언을 잡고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립 굵기가 제 손에 잘 맞아요. 22부터 24까지의 손 크기를 장갑을 끼시는 분들은 그립이 너무 잘, 굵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느낌이 어떤지. 이거 묻어가는 느낌을 제가 표현해야 되나요? 이 지금 채들이 보니까 지금 여기 테일러메이드 채가 이 솔이 좀 두껍죠. 그래서 우리 초보자분들한테 공치가 되게 좋아요. 약간의 그런 뒷땅이랑 미스샷이 있어도 부드럽게 채가 밀고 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헤드가 좀 큼지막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을 지금 표현하자면 되게 되게 소프트한 느낌. 지금 투피스를 한번 쳐볼게요. 그럴 때 느낌이 어떤지 한번. 예, 역시 여느 채, 우리가 흔히 아이언을 쓰던 이런 좋은 채들, 우리가 막 일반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들한테 절대 뒤지지 않는 클럽이네요. 이 채는 절대 너무 싸다고 나쁜 채가 아니라 충분히 그 모든 것들을 일반 클럽과 비슷하게 동일하게 느낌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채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초보자분들한테 조금 솔이 넓어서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할 정도의 그런 느낌. 자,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22도, 25도네요. 자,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22도, 25도가 있는데요. 원래 사실은 아이언과 로프트가 같더라도 하이브리드는 거리가 좀 더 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 좋은데요. 쭉, 자랑해야겠다. 보시면 센터에 맞는 거 보셨죠? 감이 완전 좋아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편하게 롱아이언 지금 6번까지 밖에 없지만 5번, 4번, 3번, 3, 4, 5번의 아이언 거리는 이 두 하이브리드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뭡니까? 거리를 많이 낸다. 그리고 롱아이언 치기 힘든 채를 공을 쉽게 띄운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사실 남자채가 하이브리드가 두 개 있는 건 사실 처음 봤어요. 과거에는 여자들이 하이브리드 우드가 많았는데 이렇게 롱아이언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테일러메이드 RBZ speed lite에서는 롱아이언 대신 하이브리드를 두 개를 이렇게 지금 장착을 했다는 건 되게 특징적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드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드는 지금 3번 우드 15도입니다. 자, 15도 우드 한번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2피스고 하나는 3피스입니다. 2피스 먼저 한번 쳐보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 클럽이 약간은 열려있지 않고 약간 닫힌 듯한 약간 편안함. 우리가 일반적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안해서 슬라이스 나서 클럽을 닫기도 하는데요. 채는 약간은 닫힌 느낌이 들다 보니까 어드레스 했을 때 슬라이스가 좀 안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채 너무 느낌이 좋은데 제가 말하면서 막 쳤는데도 거의 중앙에 맞았습니다. 그쵸? 거의 중앙은 아니지만 여기 <laughs> 맞았네요. 채 지금 느낌 좋고요. 일단 그립감, 샤프트 강도 이런 모든 면에서 너무 좀 잘 만들어진 채인 것 같아요. 3번 15도 우드 요것도 참 마음에 드네요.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드라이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드라이브는 55g의 샤프트가 레귤러 샤프트입니다. 자, 헤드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스피드 포켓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자, 헤드도 한번 볼게요. 페이스 면이. 자, 지금 보면 페이스 면이 좀 이렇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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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솟은 느낌이 좀 들어요. 옆으로 퍼진 게 shallow face면 이건 딥 페이스인데 약간은 딥 페이스라는 느낌이 좀 들 정도인데, 요 드라이버의 여기 사실 딥 페이스는 백스핀 양을 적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요 채를 한번 살짝 쳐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자, 어드레스를 딱 했는데 야, 아니나 다를까 클럽이 열리지 않았어요. 이거는 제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어드레스 딱 했더니 클럽이 보세요. 보통 일반적인 클럽은 많이 열려 있는데 클럽이 그렇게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덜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확실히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편안함을 준다는 거죠. 안정감 있게. 그렇죠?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편안함, 열려 있어서 슬라이스 나면 어쩌지라는 그런 마음을 떨쳐버릴 수 있을 정도로 너무 편안한 어드레스 할 수 있는 헤드 모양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립 굵기 너무 마음에 들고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감은 너무 좋아요. 감도 좋고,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감도 감이지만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뭔가 강하게 쨍한 맑은 소리가 나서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사실 RBZ speed lite를 지금 쳐보면서, 야, 이렇게 과거랑 비교를 안 할 수 없겠죠. 이런 채들이 옛날에도 이렇게 나왔으면 일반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정말 저렴하고 좋은 채들을 이렇게 쓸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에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한데요. 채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남자채. 우리 초보자분들한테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테일러메이드 RBZ speed lite 한번 쳐보시면 후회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테일러메이드 두 개 남자 여자 클럽을 치면서, 야, 테일러메이드가 너무 싸게 파는 건 아닐까, 이 좋은 채를 좀 걱정이 되기도 하면서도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한번 우리 테일러메이드 스피드 라이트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몽키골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